우와, 여기도 있다. 여기 구경 갔다 가자. 와, 여기는 진짜 날씨 딱 그랬으면 딱 괜찮았을 텐데. 너무 덥다.
엄마 다른 차가 뭐야? 차.
날씨가 좋으면 진짜 여기 앉아서 먹으면 좋은데 너무 덥다니까는.
어, 너무, 오늘은 너무 덥다. 딱 봄, 사월이야. 삼, 사월에.
오월달까지만 해도. 선물 크다.
우와, 나 진짜 열어보고 싶어.
열어보고 싶다고? <laughs> 우와. 뭐 먹을게요?
나?
응. 우리 빵도,
나는 레인보우 이거 먹고 싶다.
빵도 저기 둘러보자. 일로 와봐, 태인아.
나 레인보우 이거 케이크 하나가 엄마.
여기도 먹을 거 되게 많은데? 여기 소세지 빵도 있다. 와. 태인이 레인보우 먹고 싶어?
나?
응.
너는 뭐 먹고 싶은 거?
소세지 빵 먹을까? 왜 소세지 빵 먹지?
그니까. 나도 저게 땡긴, 아, 그래?
끼를 먹어.
그래줘.
엄마도 먹어. 나도 먹어.
태인아, 우리 좀 조그맣게 해서
그럼 저거 레인보우 먹어, 태인이. 일로 와봐.
난 레인보우. 아,
태인아, 수박 주스 말고 스무디, 태인이 딸기 요거트 스무디 먹을까?
수박 주스, 어머머머.
야,
왜? 응.
나 저기 가서 버리고 샀었지?
왜 엄마?
어디 갔어?
여기. 뭐, 벌레 붙었어.
어디?
이런 거 버렸어.
잠자리 같은 거.
아니, 저, 나봐.
아니, 바깥에서 틀고 그랬지?
뭐, 뭐 먹을 거야?
나?
태인이 괜찮겠, 너 수박 집에 너무 많잖아.
그러니까 수박 집에 많잖아.
왜 수박?
수박 말고 엊그저께도 태인이 수박 먹었잖아. 수박 주스 거기 코스트코에서 샀잖아.
수박.
그걸 걸어와. 빨리.
수박.
수박 골라?
수박도 먹고 싶단 말이야.
넌 뭐 먹을래?
나는 무조건 아메리카노.
수박도 먹고 싶어.
아니야? 그래, 맞아. 다른 거 먹자.
왜 수박도 먹고 싶어.
수박 너무 많이 먹었잖아.
어, 블루베리 딸기 그거 두 개 합쳐서.
요거트 디카페인.
합쳐서는 안 돼. 하나하나만.
왜?
여기서만 고를 수 있어. 블루베리, 딸기.
빨리빨리 기다리자.
빨리빨리.
어.
블루.
블루베리?
아니, 딸기.
그래, 블루베리 괜찮다.
딸기?
엄마가 골라주는 거 먹어, 그냥.
블루베리 먹을 거야?
아니,
딸기? 알았어. 딸기 이거 골라줘.
블루베리
그냥 아메리카노.
어때? 어, 난 아이스. 음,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하고요.
네.
어, 딸기 요거트 스무디 하나랑 흑임자 라떼,
네. 아이스.
네, 아이스를 하나랑 여기 레인보우 케이크 하나랑 요걸 하나랑.
케이크야? 네. 그다음 이게 조금 안 됐네요.
줄 거야.
이게 사이즈가 좀 크니까 이걸 먼저 가져가실게요.
네.
빨린 거.
어디?
응, 그래.
안 보이는데?
어디로 갈까?
에?
태나, 미... 태나, 태나 너 바로 밑에 있잖아.
내 발?
응, 여기 있잖아.
이렇게?
<laughs> 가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좋아해. 오, 귀여워. 뭐, 삼 층까지 올라왔어?
편지까지 올라왔어.
잘했어.
여기 앉아.
나 좀 음료수 가지러 또 가야 돼.
근데 삼 층까지 또 내려가야 되네, 그러면은.
옆에 하나,
좀 조금
어,
하나, 둘, 셋, 넷, 까지
다 쉬는
열두 개나 있었어?
응.
아까 전에 근데 또 젤리 하나 더 있어. 그럼 열세 개 들어있었나 봐?
열, 자,
과도한 지침은 안 된다 그랬어. 그래도 여기 자리 돌아는 있어, 너도.
음, 삼 빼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
응?
우와, 맛있겠다.
김가루에다가
김밥에다가? 이거 먹어봐, 그럼. 어, 기다려. 시켰어, 먹고.
이쪽에서 찍어야 돼.
나 내려가서 기다려.
어디? 뭐? 뭘 찍어?
다 들어가.
내려가서 기다려요.
아니, 여기 뒤에서 이렇게 찍고 싶어. 저 여기 옆으로. 어, 근데 나 너무 안 되겠다. 되게 못생기게 나오네.
그런 티슈랑 그런 것도 안 갖고 왔구나. 가져야 돼. 되게 들이대는 거 같네.
아, 목말라.
목말라?
목말라?
좀만 기다려봐.
근데 진짜 강산이라는 사람도 있어. 이거는 갖고 놀. 이거 먹어. 케이크 맛있네.
일만 귀엽어.
어. 아보카도.
만들 수 있는 다양한 요리, 예, 구이, 튀김, 조림 등. 손질법, 닭다리 손질하는 방법, 영양정보, 닭다리의 대략적인 영양성분, 구매 팁, 신선한 닭다리 고르는 요령.
아, 이거 강태 이거 다 쏟은 거 찍었어야 되는데. 아,
어떤 정보가 가장 필요하신가요?
아쉽네.
나도 보여줘.
물 보여줘.
내가 쏟은 거, 쏟은 거.
못, 못 찍었어.
그러니까 시작할 때 그러니까 딱 올려놔요.
아, 올려놨는데 딱 끄면 또 그런 일이 발생한다니까. 그러니까 항시 켜놔야 돼.
안녕, 난 강태인이야.
표정을 봤어야 되는데 놀래가지고.
응. 어, 헬리콥터다. 되나? 아, 이건 두 배밖에 안 되네.
저게 무슨 거지? 무슨 거지?
여기 가방에 뭐 들었는지 검사 좀 하겠습니다. 검문이 있겠습니다.
중양이는
이거 태인이가 이모 찍어줘. 잘, 가방 잘 나오게. 뭐야, 이거? 아, 이렇게 가까이 찍으면 안 돼. 이게 뭐야?
캐트버스, 캐트버스.
어? 이거 나오고, 경찰차 하나.
덕수, 덕수.
아. 이거 뭐, 이거 무슨 인형이었지?
독일,
독일이.
독일.
여기 찍어주세요.
캐트버스는 독일이.
뭐야, 이거. 다 강태이 장난감 가방이었구만. 그지? <laughs>
여기 있습니다.
왜 이렇게 그렇게 더러워졌는지 뭔가 귀엽네, 독일이.
이렇게 하면 더,
이거 누르면 안 돼, 대신 태인아? 테이블 누르지 마.
이렇게 누르시면 또 쏟아진다.
그러면, 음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더 멋지지.
그래.
커피
딸기 커피 저기 있다. 그냥 커피 옆에.
딸기 스무디.
우와.
아, 야. 아, 왜 또 거기다 손을 갖다 대. 진짜.
나 누워있어. 콤비. 나 누워있어, 콤비. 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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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
나중에 이걸.